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09년 등록한 현대 5톤 메가트럭 초장축 6m 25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 차량 1인 신조 농협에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농번기에만 가끔씩 한번 사용하고 차량은 거의 사용감 없이 앞뒤 타이어 전체 다 6개 다 새 걸로 교체해두고 적재함도 새 걸로 올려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실주행 75,000km 주행을 했고요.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서 잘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에 준신차급 카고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, 이 차량은 일단 사용감이 없고 그 다음에 DPF도 달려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유지 보수가 굉장히 수월한 차량입니다. 실주행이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됐었고요. 합리적인 금액에 5톤 메가트럭 초장축 카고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, 이 차량은 250마력 차량입니다. 차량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